반갑습니다. 평범한 십팔 년차 꼰대 직장인 그냥 흔한 동네형 화유준입니다. 자, 제가 이어폰 리뷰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거의 뭐 출퇴근할 때 이어폰 끼고 어, 지하철을 타고 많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차를 운전하고 다닐 일이 이렇게 많지 않은데, 제가 오랜만에 주말에 이제 차를 끌려고 주차장에 내려갔죠. 시동을 걸고 요즘 좀 더우니까 에어컨을 딱 틀었는데, 야, 냄새가 장난이 아닌 거예요. 그 걸레밥 냄새 있잖아요. 머리도 너무 아프고 이걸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뭐 사업소 같은 데 가가지고 정비 맡기면서 뭐 에어컨 필터도 바꾸고 에바 클리닝도 하고 이렇게 하면 되지만 시간과 또 돈도 좀 많이 들죠. 그래서 조금 저렴한 방법으로 할 방법이 없을까 해서 알아보던 중 유튜브 광고로 요게 나오는 거예요. 에코후레쉬 에어컨 데오드란트, 요거를 좀 싸게 팔길래 제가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. 원 플러스 원 행사로 제가 구입을 했고요. 가격은 만 사천 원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. 만 삼천 얼마에 구입을 했는데, 지금 제가 주차장으로 내려가서 요걸 한번 뿌려보고 정말 에어컨 냄새가 많이 제거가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오늘 날이 그렇게 맑진 않은데 하늘이 예, 별로 안 맑아요. 자, 지하 주차장이 아니라 지상에다가 좀 대놨는데, 제 차는 이천십오 년식 쉐보레 임팔라고요. 삼천육백 씨씨 브이식스 엔진을 자랑하는 기름 엄청 많이 먹는 그런 차입니다. 세금 엄청 많이 나오는 차는 유지비가 적게 되는 게 좋은데 제 차는 유지비가 엄청 많이 들어가는 그런 차예요. 자, 문을 열고 시동을 걸을 건데, 사용 방법을 제가 한번 보니까 에어컨을 끄고 적당량을 분사한 후에 공기조절 스위치를 내부 순환으로 하여 풍량을 삼 단 이상으로 조절한다. 어렵지 않네요. 예, 그리고 나서 오 분 정도 가동 후에 환기를 시켜주면 된다. 일단 시동을 걸고요. 아우 냄새, 아우 장난 아니야. 아우 어우 어우. 자, 일단 껐고 이렇게 뿌리면 되는 거야? 아니 무슨 이게 들어가나? 이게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, 내부에서 할 때는 이렇게 안에다 그냥 뿌려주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이게 안에까지 다 안 들어갈 것 같은데? 그리고 적당량을 분사하라는데 적당량이 얼마야? 그 내부 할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외부도 할 수 있어요. 여기 아, 자 와이퍼 밑에 자 와이퍼 밑에 이 공기 흡입기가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이거를 뿌리는 거야. 겁나 뿌려.
자, 이제 다 뿌렸으니까 에어컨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어컨을 켜고 바람을 세게. 어? 피신! 원래 차량 내부에 이제 뿌릴 경우에는 한 오 분 정도 에어컨 돌리면 된다고 그랬는데, 제가 외부 공기 유입구 있는 데다가 또 뿌렸잖아요. 요럴 경우에는 한 십 분 정도 돌려줘야 된다고 해요. 그래서 돌려보고 그리고 나서 에어컨 냄새가 정말 없어졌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쉐보레 임팔라 제가 뭐 몇 년 타면서 느낀 거는 차가 정말, 예, 좋습니다. 잘 나가고 승차감도 좋고 좋은데 이게 큰 단점이 있죠. 쉐보레 차의 공통적인 단점이기도 한데 중고차 값이 똥값입니다. 더군다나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차가 단종이 됐죠. 안타까워요. 이거 나중에 팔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인데, 그냥 폐차시킬 때까지 타야 되나 어쩌야 되나. 브이 식스 삼백구 마력의 엄청난 힘을 자랑하는 그런 차입니다. 잘 나가요. 자, 이제 십 분이 된 것 같은데 환기를 좀 시켜야 되니까, 어, 차 문을 다 열도록 하겠습니다. 문을 열어, 문을 열어. 자, 시동을 끄고요. 아, 이제 십 분 정도 환기를 시킨 다음에 다시 한번 시동을 걸고 나서 에어컨을 틀었을 때 과연 냄새가 날지 안 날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림의 시간이 정말 기네요. 과연 이 녀석이 얼마나 큰 효과가 있을지 진짜 궁금한데 십 분은 왜 이렇게 안 가는 걸까? 자, 적당량 분사가 얼마 정도가 적당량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까 뿌릴 때 엄청 많이 뿌렸다고 제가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도 엄청 많이 남았네요. 요 정도 뿌리고 나서도 효과가 있다 그러면 몇 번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. 자, 이제 십 분이 다 지난 것 같은데 들어가서 문을 다 닫은 다음에 에어컨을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동 걸고. 저, 문 좀 닫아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자, 기대가 되는 순간인데요. 예. 과연 냄새가 날지 안 날지. 엔진 스타트. 음, 괜찮은 것 같은데? 이게 사실 가까운 데서 이렇게 냄새 맡으면 냄새 나거든. 근데 지금은 그런 냄새 일단 안 나. 뭐 효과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한 삼십 분 정도 시간이 걸렸어요. 뿌리고 환기시키고 괜찮습니다. 예, 일단은 지금은 냄새가 처음에 시동 걸었을 때만큼은 나지 않는 것 같아요. 이거 뭐 시간 좀 더 지나보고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, 자, 이제 영상 찍고 한 여섯 시간 정도 지났는데 지금도 에어컨을 켰을 때 과연 냄새가 안 나는지. 자, 시동을 걸고 에어컨이 켜지면 과연 냄새가 날지 안 날지.
나? 안 나는 것 같지?
응. 걸레 냄새는 안 나.
걸레 냄새는 안 나지?
응. 걸레 냄새는 아닌데 무슨 어쨌든 약품 처리한 냄새가 나기는 해.
약품 처리한 냄새. 어쨌든 만 삼천 원에 대성공!
가자.
지금 뭐 에어컨 냄새 날 때고, 사실 여름 지나고 나면 이제 더 심해지겠죠. 미리 좀 준비를 하는 측면에서도 그렇고, 어, 냄새가 스멀스멀 올라온다 그러면 이 제품으로 예, 간단하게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원 플러스 원으로 제가 만 삼천 원대에 샀는데 이 정도 가격에 아직도 양도 많이 남았거든요. 여러 번 쓸 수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는 이어폰 리뷰로 되돌아오도록 할게요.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안녕.